대한민국 79주년 광복절 기념식은 말 그대로 개판이었다고 합니다. 친일파가 주도하는 토착왜구 정부 공식 행사와 광복회가 주도하는 광복절 행사가 별도로 치러졌습니다. 초유의 일이 발생한 겁니다. 이런 괴기한 일들은 이 정부 들어 수시로 발생합니다. 지하철에 설치된 독도 조형물도 다 뜯어내고 듣보잡 친일파 독립기념관장 선임에 주요 역사기관 25곳 모두에 뉴라이트 친일파 매국노들이 들어앉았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를 친일의 역사로 싹 다 뜯어고칠 모양입니다. 육두 문자가 터져나오기 일보 직전입니다. 뉴저지에서 허당 시민 기자입니다.
빛을 다시 찾은 날, 이 풍자를 슬픈 음악으로 시작합니다. 토착 왜구 후손에게 나라의 운명을 맡긴 것은 아닐까요? 천황 폐하에게 충성을 다하겠다는 신문을 90여 년이 지난 오늘도 보고 있다니 놀라운 현실입니다. 토착 왜구 후손들이 나라를 접수했습니다. 독도 방어훈련은 사라지고 왜구 후손들은 독도가 한국 영토임이 불분명하다고 합니다. 네, 이런. 반면 일본 외무성의 홈페이지에는 독도가 일본 영토라고 주장합니다. 역사를 뺏긴 민족은 역사를 되찾을 수 있지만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사도 광산의 벽에 기록된 배고프고 고향에 가고 싶다는 조선인 강제징용자들의 살아있는 역사의 기록을 대면합니다. 조국의 광복을 위해 목숨을 바친 독립군들을 기억해야 할 이날, 우리는 절망과 슬픔을 다시 맞이합니다. 홍범도 장군의 러시아 입국 서류입니다. 고려의 독립을 위한 의병임을 당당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반면 당시 44살의 이승만 미 시민권 등록 서류에는 출생지를 일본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임시정부 주석 김구 선생님의 한 맺힌 절규를 들어보십시오. 매국노 배신자들은 처단되어야 합니다. 어설픈 관용은 이 땅에 참극을 불러들였습니다. 토착 왜구 후손들이 뉴라이트라는 이름으로 좀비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결국 독립기념관 자체 경축식 취소라는 비극을 낳았습니다. 이종찬 광복회장의 역사는 권력의 편이 아니라 정의의 편이라는 인생 통찰을 가슴에 담아봅니다.
제가 올해 89입니다. 내년 나이가 90세가 됩니다. 저는 좀 운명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승만 대통령 시대부터 현재 윤석열 대통령 시대까지 그리 멀지 않은 위치에서 역사를 봐왔습니다. 거기서 진리를 터득했습니다. 그 진리의 내용이 뭐냐? 긴 역사 속에서 역사는 권력의 편이 아니라 정의의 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걸 제가 배웠습니다. 이걸 제가 배웠습니다. 몸으로 체득했습니다. 절대 역사를 배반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뉴저지에서 Korean Now News 허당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점점 지쳐가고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고 이 바퀴벌레 같은 토착 왜구, 친일파 집단들을 눈앞에 두고 지쳐 있을 수만 없는 일입니다. 절대 안 될 일입니다. 5천만 대한민국 국민들은 물론 전 세계 720만 해외동포 여러분들 모두 독한 마음 고추 세워야 합니다. 한 줌도 안 되는 국민 세금 빨아먹는 토착 왜구, 나라 팔아먹는 친일파 쪽발이들을 때려잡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힘내십시오. Korean Now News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